크롬 시작 페이지에서 내가 자주 가는 홈페이지 사이트를 모아서 편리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바로가기 추가라는 버튼이 있죠. 이걸 누르시면 이름과 홈페이지 주소를 적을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자, 이름에 자, 이름에 네이버라고 적으시고요. 유알엘에는 네이버의 홈페이지 주소를 적은 다음 완료를 누르시면 이렇게 네이버 홈페이지가 추가되게 됩니다. 여기서 네이버를 클릭하면 바로 네이버 화면으로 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다른 화면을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여기 플러스 탭을 누르시고요. 그러면 다시 새로운 창이 하나가 뜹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내가 어, 유튜브를 자주 본다. 유튜브라고 입력하시고 예, 누르시면 유튜브 홈페이지가 나오죠. 그러면 유튜브 홈으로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여기 주소 페이지에 예, 유튜브 닷컴이라는 이 부분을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새 탭을 누른 다음에 바로가기 추가에 이름을 유튜브라고 적고요. 그리고 주소는 아까 복사했던 그 유튜브 홈페이지 주소를 컨트롤 V를 눌러서 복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완료 누르시면 이렇게 유튜브 바로가기 아이콘이 생깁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누르면 자, 유튜브가 이렇게 뜨게 되죠. 이런 식으로 하나씩 추가를 해주시면 되고요. 네, 만약에 이게 필요가 없다 하시면은 여기 위에 세 개의 예, 점 세 개 버튼 있죠? 이 점 세 개 버튼을 누르면 삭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삭제를 누르시면 바로가기가 삭제가 됩니다.